안녕하십니까, 오케이산업입니다. 오늘은 광산구 평동공단 지나서 여기가 유계동이라고요. 유계동 시골마을입니다. 창고를 하나 짓기 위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가로 3m, 세로 3m, 이렇게 해서 높이는 2400으로 해서 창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잠깐 보자, 이거. 잠깐. 벌어졌네 이거. 벌어졌네 이거. 왜
안 받아? 이걸로 하고 짧죠.
응?
대각선으로 한번 찍어. 대각.
벌어졌다니까. 3830. 3900.
내가 안 맞은다 했잖아.
그러면은
저걸 앞으로 짜면 짝퉁 나고 이게 기준으로 해갖고 하면 안 되고.
그러면 기영아, 이게 아까 2380이잖아. 2380을 하나 자르고, 거기 제일
거기 여기가 짧냐 저기가 짧냐 짧은 걸로 기준으로 해갖고 해야지.
그거는 상관없고, 그 지금 거기가 얼마야 그거? 아니 내가 봐야지. 2900, 2970에서 이만큼 들어와야 돼.
이렇게 좋아야 된다고?
어. 그럼 규모 손 놔봐. 2500으로 올까?
이게 뭐 꼬랑 준다고?
거기 이제 물매가 골로 가잖아.
이렇게 물면 그래.
그러면은 그 밖으로 물 안 떨어지게, 그 안으로 떨어지게 해주래. 2500.
아, 그러니까 네, 심어놓자기에서 심어놨는데 올해 3년 차 이거 올려야 될 것 같아. 그 밑에는 상관없어. 이거는 이거 이제 매실 나무인데 이거.
그럼 내가 여기서 우대잉 바가 때려 넣어야 되니까.
오케이. 아래쪽에 이제 박아. 아래쪽에 쭉 박아, 그냥. 440으로 하나 잘라요. 밑에부터. 그렇지. 640. 날개에서 640. 네, 오늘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징크 판넬로 이용해서 이제 포도 게으르신다고 이것도 만들어 드리고 전체적으로 작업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